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못.
하지마 이 개새.
죄송합니다. 밴드 그룹 izi의 드러머 출신으로 신원호 PD의 슬기로운 시리즈에 연속 출연하며 연기자로서 입지를 다져가는 대한민국의 배우 김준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83년 3월 29일 출생으로 올해 나이 38세, 저랑 동갑이네요. 반갑다 친구야. 키는 175cm이고 혈액형은 O형입니다. 마산 가포고등학교를 나왔고 우송정보대학 실용음악과 출신인 그는 연기자가 아닌 가수로 먼저 데뷔했습니다. 2005년 밴드 그룹 izi의 드러머로 데뷔 후 배우로 전향했습니다. izi는 소속사와의 문제로 국내 활동이 힘들어지자 일본에서 활동을 하게 되었고, 일본 활동을 경험으로 일본어가 능숙했던 김준한은 이후 영화에서 일본인 역할을 맡아 훌륭한 연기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평소 책 읽는 걸 좋아해서 독서 모임에도 가입되어 있으며 이 모임에는 서현우, 고원희 배우들과 함께한다고 합니다. 이 모임의 단체 대화방 이름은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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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고 합니다. 그의 별명은 밀가루이고 취미는 수다, 특기는 드럼, 겨울을 좋아하고 파란색을 좋아하며 복숭아를 좋아하고 탕짜면을 즐겨 시켜 먹으며 가장 친한 친구는 음문석 배우라고 합니다.
간장공장 공장장은 장공장장이고 협아.
간장공장 공장장은 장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하지마 이 개새.
그룹 이지 활동 이후 공백기를 가지던 그는 2012년부터 본격적인 배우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다양한 독립영화나 단편영화에 출연한 그는 2017년 이전까지 출연한 작품들은 거의 대부분 알려지지 않은 작품들이었기 때문에 인지도는 없는 배우였습니다.
누구냐 너?
하지만 그동안 쌓아올린 그의 연기력은 2017년부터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2017년 그는 이준익 감독의 영화 박열에서 일본인인 다테마스 법관 역을 맡아 짧지만 인상적인 연기력을 선보이게 됩니다. 그는 이 연기를 통해 그해 대종상 영화제 남자 신인상에 노미네이트 되는 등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이름을 각인시키게 됩니다. 과거 이지 활동이 그의 배우 인생에 꽤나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같은 해 800만 관객을 동원한 현빈 주연의 공조에 단역으로 출연하기도 했으며 군함도에서도 단역으로 출연하는 등 여러 상업영화에 얼굴을 비추기 시작합니다. 이후 신원호 PD와 함께한 슬기로운 감방생활에서 한양이 역할의 이규형 배우의 애인 송지원 역할로 출연하면서 브라운관에도 얼굴을 비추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 작품에서 주목을 받은 건 한양이 이규형 배우였지만 차기작에 캐스팅된 건 김준한이었습니다.
2018년 김준한은 다양한 작품들에 꽤나 비중 있는 역할들로 출연하게 됩니다. 영화 허스토리에서 제일교포 변호사 이상일로 열연을 펼쳤고 변산, 마약왕 등에 출연하면서 꾸준히 영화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영화 변산에 출연하면서 이준익 감독과 두 번의 작업을 했는데 앞으로 또 이준익 감독의 작품에 출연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또한 TV 드라마 속에는 조금 더 비중 있는 역할들을 연기했습니다. 얼마 전 종영한 사랑의 불시착에서 구승준 역할로 유명한 김정현 배우 주연의 시간에서 점점 타락해가는 흙수저 변호사 신민석 역할로 강렬한 인상을 보여줍니다. 또한 같은 해 신의 퀴즈 리부트에서 코다스팀 팀장 곽형민 역할을 연기했습니다. 2019년 정해인 한지민과 함께한 드라마 봄밤에서 헤어진 여자친구를 스토킹하는 전남친 역할을 훌륭히 소화했습니다. 정해인이 나오고 전체적인 드라마 느낌이 손예진 주연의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랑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작가가 같은 작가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의 드라마를 좋아하는데 그래도 봄밤보다는 손예진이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가 좋았습니다. 2019년 영화 나랏말싸미에서 세자 역할로 출연하면서 사극 데뷔를 했고 2020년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에서 신현빈의 남편 역할로 출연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신현빈 배우와 김준한 배우가 겹치는 작품이 꽤나 많은 것 같은데 둘 다 단역으로 출연한 공조 그리고 이준익 감독의 변산, 최근 한창 인기몰이 중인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등 무려 4작품이나 됩니다. 신현빈 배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느낌표를 클릭하시면 신현빈 배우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에서 신현빈을 폭행하던 폭력 남편에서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로 넘어오면서 세상 둘도 없는 착한 남자로 등장합니다. 극중 안치홍 역할로 출연하는 김준한은 슬기로운 시리즈 두 편에 모두 출연하면서 신원호 PD와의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극중 최송아를 짝사랑하는 역할로 출연하는 가운데 이미 최송아에게 고백한 상태에서 두 사람의 러브라인이 어떻게 이어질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이것도 모르고 익준은 본인의 동생 익순과 안치홍을 엮으려고 하는데 이 부분 또한 관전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네, 오늘은 데뷔 이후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대한민국의 배우 김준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밴드의 드러머로 시작해 배우로서 성공적으로 전향한 김준한 배우입니다. 최근 출연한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통해 이제는 김준한이라는 이름을 대중들에게 각인시키고 있는 대세 배우. 지금처럼 계속해서 영화와 TV에 꾸준히 출연하면서 다양한 연기를 보여주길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